치료말씀 TV 구독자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인사드립니다. 저는 서울 방배동에 있는 충만한교회에서 20년이 넘도록 성령 역사 말씀으로 일반 병원에 고치지 못하는 귀신 축사, 우울증 치유, 공황장애 치유, 조현병 치유, 불면증 치유, 각종 육체 불치병 치유, 뼈관절 디스크, 척추협착증 치유, 악성 근육통 치유, 개인 가정의 삶의 문제 치유, 부부문제 치유, 깊은 기도, 내적 치유 등을 전문으로 사역하는 강요셉 목사입니다. 그동안 수천 명의 환자를 치유하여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도록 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시켰습니다. 그리고 목회자를 치유 사역자로 목회자도 훈련했습니다. 지금도 매주 월화 금토 주일 10시부터 12시까지 귀신 축사 내큐 깊은 기도 치유 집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상태가 중요한 분들에 대해서는 별도 시간을 예약하여 개별 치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강의는 제가 책을 한 100억 원 집필했는데 그 책 중에 부자 되는 법 예수 안에서 책을 요약하여 강의하는 것입니다. 모두 관심 있으면 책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악령이 지속적으로 유혹하는 그 힘을 견뎌낼 수 없습니다. 세대 악령의 대표주자인 점치는 영은 신체 질병을 일으켜 사람을 괴롭힙니다. 그 괴롭힘이 너무나 심해가지고 결국 항복하고 무당이 되듯이 죄의 끈질긴 유혹을 이겨낼 사람이 결코 맞지 않을 겁니다. 아무지 난제보게 하니까 정말 피를 흘리는 영적 싸움을 없이는 귀신의 유혹을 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애석한 일은 최대적인 비행을 범하면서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남편의 바람길을 개인의 문제만 생각하면서 가슴앓이하는 부인들이 얼마나 많으며 남편의 폭행을 개인의 성격 문제만 취급하고 법적으로 대응하여 이혼을 결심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부모가 방금날로 지내면서 가정을 제대로 돌보지 않은 가정에 자란 아들이 역시 부모처럼 일하기 싫어하면서 지냅니다. 이 역시 체제적인 귀신의 영향입니다. 세상의 모든 질병을 치유시가 있듯이 세대적인 귀신으로부터 영향을 받아 비행에 빠진 사람의 경우에도 그 계열로부터 회복되기 위해서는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적어도 그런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가족 내 병력이나 비행력을 살펴보고 부모 세대가 그런 비행이 있었다면 자녀에게 유전자에 대해서 철저한 차단하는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예수 믿고 교회 다니는데도 내 좋다고 나에게 문제 생기면 와가지고 어찌고저찌고 하는 사람 많아요. 안타까워요. 눈이 열려야 되는데 눈이 열리지 않으니까 그냥 예수 믿으면 끝났다고 그러니까 끝났다고 했는데 애가 23살, 24살 먹은 그때 다 드러나가지고 사람도 못하는 마음씀이다 지금. 저한테 찾아왔는데 예수가 예수 안 믿겠다고 그래. 예수 믿어? 나 예수님 사랑 안 해요. 이런 얘기 참 안타깝잖아요. 지금 뒤집어져 있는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그 부모한테 얘기해서, 아, 이 그대로 놔두면, 사람 노릇 못한다.
정확히 빨리 치료해야 된다. 이미 자녀에게 그와 같은 증상이 나타났다면 2, 3회 반복해서 습관이 되기 전에 치료를 해야 된다. 어렸을 때 하는 게 좋아요. 내가 그래서 그 딸을 데리고 와가지고 엄마한테 보내. 네가 어렸을 때 이걸 어머니가 바로 알고 해결했으면 이게 문제가 하나도 없이 해결돼. 근데 지금 다 커가지고 됐으니 이게 이제 문제가 큰일 나다. 영적인 걸 알아. 내가 그래 알아가지고 유튜브 이런 거 설교하는 거요. 듣기 싫어도 들어가지고 자기 알고 해결하라고요. 문제가 드러난 다음에 해결하면 힘들어요. 자꾸 이렇게 넘어보면 이제 더 힘들어져. 아니, 그 엄마 보고 집사람 아니면 모르냐, 이게. 딸 지금 이렇게 놔두면 사람말을 못합니다. 잘못하면. 그렇게 얘기했어요. 반복적으로 비행을 저지르면 양심이 무뎌지고 몸에 배어서 악습을 떨쳐내기는 쉽지 않습니다. 아니, 정신과 약 먹어도 이 약이 효과가 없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 들어보세요. 그 세대의 악령, 그 집이 지금 신병 힘병이 와가지고 내가 왔는데 안 좋으니까 무당 귀신이 악령 강력한 것이 그 들어앉아 있어요. 왜? 그래가지고 걔한테 이렇게 했거든. 너 사람답게 살려고 그러면 충만한 게 와가서 계속 와서 은혜 받고 치유받고, 그렇지 않으면 살려면 그냥 가라. 근데 안 왔어요. 안 왔는데 진짜 초등학교 가면 뭐 뒤집어져가지고 약을 먹어도 효과가 없대요. 아니 신병은 약을 먹으면 효과가 있으면 신병에 걸린 사람이 누가 보장돼. 성령의 역사 이런 치유를 받아야 돼요. 이게 어렸을 때 하면 굉장히 쉽거든요. 지금 저기 중2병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 지금 빨리 치유받으세요. 그런 분들이 지금 듣는 분이면 그걸 해결하면 빨리 이렇게 해결돼요. 전문가한테 가세요. 그러면 몇 번 안수하고 해결하면 돼요. 걔가 은혜를 받고 자꾸 치유되면 마음이 편안해지거든요. 그럼 지가 자동으로 와가지고 기도받고 가는 애들도 많아요. 그거 체험하니까 편안하거든요. 그런 문제가 없어지니까. 자, 그래서 그걸 어렸을 때 해결해야 된다 이 말이요. 그래서 어렸을 때 해결하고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거예요. 그게 귀한 영혼들이니까, 한 영혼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니까. 아, 누가 뭐야. 자기 아들이 지금 그게 정신적인 병이 걸려가 잘못되고 있는데 자기 아들 살려야지. 마약 상습범들이 재범한 이유는 의지가 약하고 몸이 깊은 습관이 젖어있기 때문입니다. 똑같은 거 이게 또 귀신 들림도요. 우리 몸은 같은 행위를 반복하면 뇌의 지시가 없어 그 일을 스스로 행하는 구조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유명한 일화가 김유신 장군 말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날마다 저녁에 의뢰 술집으로 가던 버릇이 있어 말에게 지시하지 않아도 말이 스스로 알아서 술집으로 그를 데리고 왔습니다. 이야기처럼 우리 몸은 길들이 있는 대로 행동하게 되었고 이를 고치는 많은 세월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영적인 걸 많이 지금 책에다가 써서 내려놨어요. 솔타이라고 그래요. 솔타이. 저는 교회에 가서 솔타이가 되면 맨 그 교회만 가거든. 그러니까 그런 유행이고요. 귀신이 안 떠나고 계속 데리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는 예수 믿으니까 아무 소용없다고 그래. 나중에 그 아까 얘기한 그 엄마가 26살 먹으면 딸이 빵 나자빠지면 그때서 이제 흘러오고 이거 얼마나 시간 걸려. 아마 지금 병원에 입원했을 거예요. 입원해가지고 한 석 달이나 나왔다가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지 뭐. 안타까워요. 정말. 아, 나는 힘날 많이 그때 보이거든. 근데 말을 안 들어, 애들이. 누가 장악하고 있어요? 귀신이 장악하고 있어서. 지금 말씀대로 정말 똑바로 하세요. 정말. 어렸을 때부터 해야 돼요. 거기 어떤 악습이 있다면 그것은 기질적으로 취약해서 절대적인 악령의 공격을 잘 받을 수 있고, 그렇게 되면 행동을 언젠가는 아주 자연스럽게 하게 되어 불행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귀신질을 한다 이 말이요. 육신적인 질병만 예방한 게 아니라 죄에 기인한 세대적인 귀신의 유혹을 제거하고 추방을 해야 됩니다. 영적, 정신적, 육체적, 예, 공황장애, 우울증, 조현병 모든 건 다 마찬가지예요. 불면증. 이건 너무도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철저한 죄의 회개와 악령의 유혹을 이기는 끈질긴 노력이 필요합니다. 성령 세례 충만받아서 죄를 이기고 마귀 귀신 유혹과 세상의 악령을 역사를 끊어내야 됩니다. 이건 인정해야 돼요. 이를 위해서 성령 충만하고 능력은 많은 전문 사역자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으며, 질병은 전문의의 상담에서 적절한 약물치료를 받아야 된다. 정신적인 병도 정신건강의학과 약도 먹어야 되고 영적치료도 받아야 돼요. 영으로 이거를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죄를 말미암아 들어온 귀신의 세력을 무력화하고 그 때문에 육신의 손상대부를 약물의 도움받아 건강을 회복해야 됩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이혼이 급증합니다. 그 배경에는 이와 같은 세대적인 귀신의 작용으로 인해서 갈등이 빚어지게 되고 그를 극복하거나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해서 결국엔 불행으로 끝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세대적인 귀신이 일으키는 수많은 불행한 사건들은 우리는 단순히 육신적 정신 결함 정도로 알고 당사를 택보는 것 지금까지 대응이었어요. 비행을 저지른 당사자도 엄격히 말하면 피해자죠. 뭐 저기 뭐 지난번에 그랬어요. 재판하는 거 보니까 그 윤석열 밑에서 장관했던 사람 자기도 피해자라고 그러죠. 막 참 안타깝죠, 진짜. 사람을 잘 만나야 돼. 귀신 들린 거 만나니까 그렇게 되잖아요. 부모 세대라는 지월로 인해서 그 자녀에게 영향을 미쳤고 이것을 적절히 다루지 못했기 때문에 불행은 대를 이어서 나타납니다.
예수 믿어버린다니까. 그걸 해결해야 된다니까. 이 죄를 보고 세상 악령을 귀신을 추방합시다. 하나님 아들이 나타나면 마귀를 멸하라며 요한일서 3장 8절에 성경 지적하고 있어요. 귀신을 쫓아내는 건 성령밖에 없어요. 죄를 짓는 자는 귀신에 속했다고 성경 말했어요. 죄를 짓는 순간 그 영적으로 마귀 귀신의 소유물이 되는 겁니다. 자기에게 속한 모든 권리를 마귀 귀신이 넘겨주는 한 겁니다. 죄 지면서. 그리고 마귀 귀신에게 당하는 것은 당연한 결과면, 그러니까 이게 죄를 져가지고 당하면 모르는데 또 부모가 죄를 져가지고 또 와가지고 문제를 일으키니까 이게 더 문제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이를 회복시키러 오신 것입니다. 우리 예수 이름으로 죄를 회개하고 귀신과 단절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는 죄를 져서 오는 불행을 막을 길이 없어요. 세대 역사는 귀신은 예수를 믿어서 없어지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영적에서 일어난 일들 중에 일반적인 관념적인 믿음 생활하는 분들에게는 이해하기 힘든 일이 많이 발생합니다. 남편이 영적인 영향으로 부인이 고통을 당하기도 합니다. 부인의 영향으로 남편이 유머를 병고를 치르는 게 없어. 부인의 집안에 알코올 중독의 영이 흐르는데 남편이 알코올 중독 걸려가지고 고통당하는 사람 많아요. 내가 많은 사람들을 봤어요. 저는 이 사역을 26년을 넘도록 했다니까요. 조상들 중에는 절에 중이나 무당을 했거나 무당이나 점쟁이와 접촉을 많이 했던 경우에 당대간에 후대 자녀가 이름으로 고통당하기도 합니다. 영적인 세계, 신적인 세계 모르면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영적인 세계를 열려야 돼요. 그래서 신의 세계를 눈으로 보고 하나 되야 신답게 산다는 책도 있어요. 제가 신적인 세계에 대해서 많이 썼으니까 잘 보시고 신적인 눈을 열려고 하시기 바랍니다. 비여집사의 경우다 결혼하기 전에 남편이 예수를 믿겠다고 해서 6개월 정도 교회를 다녔습니다. 이게 잘 들으셔야 돼. 교회에서 새신자 성역을 봤었어요. 장로이시고 권사이신 부모님 허락을 받아 결혼했습니다. 여집사는 아버지가 장로고 어머니가 권사란 말이요. 근데 남자를 만났는데, 불신자를 만났는데, 예, 교회를 다니고 예수 믿겠다고 해서 결혼을 했다는 거예요. 결혼하고 이제 얼마 동안 교회를 잘 다녔어요. 1년 넘어가자 교회를 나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무 말을 듣지도 않고 교회에 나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말을 안 들어도 교회 안 나간다고 하는 수 없이 저 혼자 교회를 나갔습니다. 부부 생활을 하다가 보니까 아이들 둘을 낳았어요. 세월이 흘렀습니다. 생활과 남편의 영적인 문제, 신적인 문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근데 그 여집사가 오래전 잠을 깊이 자지 못하는 우울증과 불면이 찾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이 그 여집사를 점령한 거예요. 성령 충만받는. 이게 문제란 말이요. 그냥 알으라고 알고 생활 제대로 할 수 없을 지경이 됐어요. 그러다가 아내는 사친데 시어머니가 젊은 시대에 저와 똑같은 질병으로 고통을 당하시다가 결혼하기 1년 뒤에 세상을 떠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시어머니가 너무나 힘이 들어 우울증을 책을 읽고 충만한 게 치유비 참석을 위해서 상담을 요청하여 목사님과 대화를 하면서 여러 가지를 알았습니다. 원래 저에게 태중에서 상처와 유아시 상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상처는 없는 사람은 다 있어요. 인정하는 게 좋아요. 젊은 시대는 상처가 있어도 건강이나 주변 상황이 나쁘지 않으니까 상처가 그렇게 큰 영향을 끼치지 못했다는 겁니다. 결혼하고 유아 스트레스가 남편 교회 나가지 않는 영적인 문제 스트레스가 남편 혈통을 사는 무속의 영의 영향으로 고통을 당한 겁니다. 알고 보니 남편의 친할머니가 무당에 빠질 정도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속의 영들에 의해 우울증과 불면증 영들이 공격을 해가지고 이 집사의 육체와 정신적 영적인 능력이 감당하지 못하니까 내면에 숨어있던 영적 정신 요소들이 밖으로 나타나서 우울증과 불면증이 생겨난 것입니다. 사람도 못하게 된 거예요. 남편 혈통의 역사는 무속의 영들의 영향에 의한 우울증과 불면증의 영들의 역사가 있더라도 제가 상처가 치유되고 성령 수많은 문제가 일으키지 못하는데 제가 관념적인 믿음 생활을 하다가 보니까 그냥 예수 믿으면 다 된다고 생각하고 예수 믿으면 성령세 받다고 하니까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되니까 성령이 충만하지 못하여 겹치로 당한 것이라는 겁니다. 사실 알고 6개월 이상 충만하게 다니면서 성령으로 세례받고 집중치료받고 지금 정상적인 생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C3호의 경우입니다. 결혼하기 전에 믿음이 좋은 아가씨라고 소문이 날 정도로 교회 생활을 열심히 했습니다. 이 목사님 소개로 지금 목사님 만났어요. 결혼하고 지금 10년이 흘렀어요. 근데 이상한 것은 깊은 잠을 자지 못할 정도로 온몸에 통증이 있습니다. 견디기가 힘들 정도야. 처녀 시절에 이런 경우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목사님에게 충만한 교회를 가보자고 그랬어요. 우리 교회. 이게 아무나 모르니까 충만의 목사님을 통해 제가 이렇게 고통을 당하는 진실을 알게 됐습니다. 첫째 시간이 되고 둘째 시간에 기도하는데 충만한 목사님, 남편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에 혹 집안에 무당이 없었냐고 질문하시는 겁니다. 남편이 하는 말이 무당하고 고모가 점쟁이를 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렇게 목사님, 우리 집에 무당을 없고 고모가 점쟁이를 합니다. 이렇게 강요서 목사님에게 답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무엇 때문에 오셨냐고 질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깊은 잠을 자지 못할 동안 온몸에 통증이 있고 우울증이 있어서 치유받으러 왔다고 말씀드렸어요. 강성 목사님에게 하시는 말씀이 병원에서 무엇이라고 하느냐고 질문하신 거라. 그래서 병원에 가서 의사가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하면서 신경성을 스트레스에 발생하는 질병이라고 하면서 소화제, 진통제만 처방해 주는 것입니다. 강요셉 목사님 하시는 말씀이 남편 목사님의 고모가 점쟁이라 그 영들의 영향으로 온몸이 아프고 우울한 것이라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자, 원래 무성적인 영으로 무병, 신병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여자, 그 목사님의 격타는 영이 지금 그 사모님한테 와가지고 문제를 일으키는 거예요. 병원에서는 아무런 병력도 없는데 환자 몸이 아파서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몇 개월 다니며 치유를 받으며 건강해질 것이라고 하여 5개월 다니면서 치유 은혜 받고 지금은 건강하게 지냅니다. 많은 성도들이 조상 중에 무당이나 점쟁이나 접속이 많았던 분들의 영향으로 이해하지 못할 고통을 많이 당합니다. 어떤 분들은 어려서 고통을 당하는데 원인을 모르고 고통을 당하면서 지내다가 나중에 성령을 세례받고 깨달아 치유받고 있는 사례가 많습니다. 우리 크리스천들은 체험적인 신앙생활이 무엇인지 관념적인 신앙생활이 무엇인지 잘 모르고 무조건 열심히 교회 잘 다니고 봉사 잘하고 예배기도에 빠지지 않고 참석하면 믿음생활 잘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많은 분들이 그래요. 뭐 우리 아들을 뭐 우리 딸 뭐 계속 가서 신앙생활 잘하고 뭐 성가대도 있었고 뭐 청년도 썼고 근데 나이가 들어가지고 고등학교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돼버렸다고. 그 안에 있는 것을 해결하지 못하니까 영적인 문제 해결하지 못하니까 이런 행위를 강조하는 사무적 무속신앙이 잔재입니다. 우리는 전부 위에 올라가면 사무적 불교와 신은 무속신앙이 잔재가 다 있어요. 길 바꿔야 돼, 복음으로. 분명히 무당이나 점쟁이나 절에 중에 있으면 눈에 보이지 않는 귀신들의 이동 전이가 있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자기도 모르게 와서 역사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무당이나 점쟁이나 절에 중이나 이동이나 침투 전이라는 귀신은 관념적인 믿는 사람은 떠나가지 않습니다. 우리 충만한 같이 강력한 성령 역사가 일어나야 그때부터 정신이 폭락하고 떠나기 시작해요. 금방 떠나가요. 시간이 걸려요. 지속적으로 무당이나 점쟁이나 절에 가서 빌도록 육체적인 정신적인 압박을 가합니다. 특별히 언제 잘 일어나냐? 추석이나 신정 그런 때에 거기 일어나요. 추석이나 신정. 저를 뭐라고? 제사 지내라고. 한 달 전부터 일어나요. 무당이 되게 하기도 해요. 무병을 타고 신병을 하고 있다가 지금 보세요. 아, 텔레비 같은 데 나오잖아요. 그래서 무당됐다고. 그런 사람이 무당됐다고. 근육체나 뼈 관절의 질병이나 정신적인 질병으로 악성 두통과 우울증이나 공황장애나 정신분열증, 조현병이나 불면증 등을 일으킵니다. 공격한 대상이 숙박하고 무병이라고 합니다. 통이 일어나고 일어나가지고 그 아까 얘기한 사모님도 그게 관절이 얼마나 많은 귀신이 나오는지 몰라. 목사님을 감사하게 목사님 막 무당구슬하는 거요. 안타까워요. 그게 그 목사님 뭐라는지 알아요? 자기 성령 충만하대. 여러분 귀신 역사 성령 역사 비듬을 얘기는 내가 쓴 사람이 알지 몰라요. 그래서 안타까워. 내가 물어봤어요. 목사님 지금 성령 충만하세요? 충만하대. 뭐 때문에 하세요? 사모 때문에 하대.
아파가지고. 그 무당의 영이 전이가 일어나고 인정 안 하면 안 나가요. 그래서 제가 목사님, 이건 무속의 영향으로 지금 흔들고 기도하는 겁니다. 이걸 인정해 떠나가면서 알려줬어요. 그래서 건강에 문제가 없을 때는 문제가 밖으로 나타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우리 자매한테 그랬어요. 우리 자매가 고통받는 자매가 이제 완전히 치유받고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는 자매가 있는데, 이제 그 자매 보고 건강관리를 잘해라. 체력이 튼튼하게 하고, 약도 잘 조절하고 관리를 잘하라고 그랬어요. 정말, 정말 저희 고생 많이 했어요. 정말. 체력이 떨어지면 더 막 일어나요. 그러니까 체력 관리 잘하고 영적 치료도 잘 받고 잘해야 돼요. 이게 문제가 없을 때 체력이 건강하지 않잖아요. 그러다가 학교 공부 스트레스, 직장 내 스트레스, 사람들에 대한 스트레스, 부부생활 스트레스 등등 발생하여 이제 체력과 정신력이 약해질 때 더러운 귀신들이 밖으로 나타나는 거다. 그래서 쏘는 것입니다. 무부와 무당형과 점쟁이형과 불교형의 복임자들이 이제 밖으로 나타나지 않아서 모르고 방심하고 지내다가 당하는 겁니다. 반드시 강력한 성령 역사가 정체를 보여요. 성령 세례받아요. 우리가 교회 같은 곳에 말도 못해요. 성령 세례 충만되면 막 무당의 역사를 얼마나 일으키고 중풍에도 손이 오그라들고 난리가 나요. 막 울고 불고 기침을 하고 머리가 어지럽고 펑펑 뛰고 무당 굳더냐 방금. 목사님, 목사님이 펑펑 뛰는데 무당 굳고. 그리고 목사님 미력 예방이 최고의 처방입니다. 조상주의 무당이나 점쟁이나 중이 있을지라도 아니 접촉을 많이 했을 때 우리 딸은 우리 아들은 믿음 생활 잘하기 때문에 해당 없어 방심하고 지낼 일이 아닙니다. 모두 살아있는 성령 역사가 일어나고 은혜가 충만해요. 근데 이렇게 그렇게 그런 일 안 일어나. 그럼 살아 역사는 귀신은 웃고 있다는 걸 깨달아야 됩니다. 귀신이 웃고 있어요. 너 봐라, 조금만 있으면 더 뒤집어가지고 내가 얘를 내 얘를 하도록 만들어줬다. 나가서 행동하도록. 귀신짓 하게 만든 거예요. 그것도 알고 성령 세례받고 충만받고 영안을 열어서 은혜 받으세요. 그래서 앞으로 그저 신의 세계를 보고 신답게 사는 법이라는 책, 신의 세계를 보고 깨어서 신답게 산다. 그리고 또 앞으로 귀신들을 눈으로 보고 쫓는 사람들이라는 책이 나와요. 그런 책을 자꾸 자꾸 읽어가지고 영적인 눈을 자꾸 열어가지고 그 책을 자꾸 읽으면 눈에 보여요, 귀신이. 그러니까 쫓아낼 수가 있다면 인정하고 모두 승리하시고 하나님 복을 받고 부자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